이의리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우선 시즌 이 승 그리고 팀의 승리부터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오늘 시즌 첫 무실점 피칭 보여주셨는데요. 좀 컨디션 어떻다고 느끼십니까?
어, 이번 턴에서 조금 많은 운동들을 정립을 많이 했고 조금 저에게 도움되는 운동이 뭘까 많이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많이 준비를 했는데 결과가 잘 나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오늘 초구의 백미는 또 삼 회 무사 만루의 위기에서 상대 중심 타선을 케이케이케이로 잡은 거였는데요. 당시 상황 좀 자세히 들려주실 수 있으신가요?
어, 워낙 첫 타자부터 되게 잘 치고 이제 두 번째 때도 번트 대비를 많이 했었는데 제 생각보다 조금 빨리 와서 그렇게 조금 되게 상황이 애매하게 흘러갔는데 오히려 조금 긴장이 많이 어, 좀 진정이 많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
항상 위기에서 좀 강한 면모를 보이시는 것 같아요. 비결이 있다면요?
그냥 조금 간절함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번에도 저번에 엔씨전보다 더 많이 간절했던 것 같습니다. 네.
또 이의리 선수 하면 너무 좋은 구위를 갖고 계시지만 또 많은 볼넷이 아쉽다는 평가가 있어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스스로 의식하고 던지시는지도 궁금합니다.
어, 뭐 볼넷이 많은 거는 뭐 많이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나름대로 잘 맞고 어느 정도 이닝도 오 이닝 그래도 다행히 오 이닝이라도 채워주고 있어서 그래도 조금 이 위기를 많이 넘기다 보면은 잘 되지 않을까요? 네.
오늘 이 피칭을 본 저희 이상훈 위원이 이런 말을 했는데요. 과거 내 나이 때보다 이의리 선수가 낫다 이런 <laughs> 극찬을 남겨주셨어요. 기분 좀 어떠신가요?
어, 저에게 너무 과분한 칭찬인 것 같고 앞으로 더 안정된 모습을 찾아서 네, 그 말씀에 이제 걸맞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기아 팬분들에게 한마디 남겨볼까요?
어, 저번 주 되게 많이 힘들었고 이제 팬분들께서도 많이 응원해 주시는데 그 응원에 보답을 제대로 못 해드려서 죄송하고 이번 주는 그래도 많이 이겨서 팬분들 기쁘게 해드리, 기쁘게 해드려, 해드리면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인터뷰 감사합니다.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의리 선수 만나봤습니다.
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가운데 동그라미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구독, 알람 설정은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더 많은 영상을 원하시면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.